안녕하세요. 조교대가 이효상입니다. 어, 지난주 오월 마지막 주였죠. 어, 토요일날 좀 상당히 좀 잘했고, 부산도 괜찮았고요. 또 일요일날, 일요일날은 조금 그렇게 많은 적중은 못 해드렸는데, 그래도 후반부에서 서른한 배짜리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어, 십경주였습니다. 십경주에서 또 삼십일 배짜리 쌍승식이 육십팔 배인가 구 배인가 나온 건데 적중을 해드렸어요. 또 승부처 경주였습니다. 어, 지난주 구, 구경주에서 이제 일요일날 구경주 와이티엠비에서 문학치프 청담도끼가 이제 깨지고 문학치프 이제 쌈노커가 들어왔는데, 참, 음, 생각 외에 이변이 좀 많았던 일요일이었지 않나라고 봅니다. 어, 또 이제 지난주는 또 조교 때, 음, 잘 봤던 마필들이, 어, 상당히 좀 많이 입상을, 어, 해줬습니다. 특히 이제 이 조의 퍼스티지, 그리고 십칠 조의 비욘드 오버, 어, 그리고 이제 이십삼 조 같은 경우는 이제 와니케이 같은 거 오백 배가 나온 거예요. 어, 말씀을 드리면서 좋다. 새벽에 상당히 좀 말이 좋아 보였던 그런 마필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제 유월 달로 접어듭니다. 오월 삼십일일은 이제 부산 금요경주 제주하고 삼십일일 날 이제 치러지는데, 유월 일일, 이일은 이제 서울 경마가 이제 치러지죠. 음, 새벽에 이제 이백육십칠 두가 이번에 훈련을 했고요. 한번 이번에도 좀, 어, 배당을 좀 내줄 수 있는 그런 좀 아나 마필들, 좀 배당을 연출해 줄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을 최대한 좀 많이 선별해서, 음, 여러분들이 이제 경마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신경을 쓰겠습니다. 어, 항상 그렇듯이 이 훈련이나 이런 거는, 음, 거의 뭐 매일같이 하는 거고, 또 말은 훈련을 안 하면 안 됩니다. 음, 훈련을 꼭 해서 말들이 이제 걸음이 향상이 되고 기량이 좀 나아지고 자꾸 이러는 거죠. 어, 월요일 날은 좀 비가 오는 그런 상태에서 어, 조교를 좀 했고요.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는데 꾸준히 비가 좀 내린 그런 하루였습니다. 또 열심히 새벽 조교를 관찰하면서 어떻게든 좀 배당을, 배당말을 잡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는 어, 관심말을 좀, 음, 딱 선별을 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 뭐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뭐 오 조, 육 조 이렇게 해서 각각 하나, 한 마리씩 이렇게 하려니까 그것도 좀, 음, 헷갈리죠. 그래서, 어, 좀 최대한 좀 추리고 좁혀서 조교 때 이제 좋았던 그런 마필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십 조에서 인천 지프가 있는데, 인천 지프가 상당히 좀 말이 좀 좋아 보인, 음, 상태고, 유승환 기수가 이제 훈련을 담당을 했는데요. 어, 상당히 주폭이나 이런 걸음발이 상당히 좋았던 그런 마필입니다. 어, 유심히 좀 또 관찰을 했는데 신경을 쓰는 거 보니까, 어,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유승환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좀 승부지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의 마필이 인천 지프가 되겠습니다. 음, 기본적인 능력이 있어요. 사전에 또 두 번 들어온 그런 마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십육 조에서 백상군주. 백상군주는, 어, 최봉주 조교사가 훈련을 했고, 아주 한번 세게 아주 스포식으로 한번 길게 놔줬는데 탄력이 좀 보인 그런 마필입니다. 음, 어, 현재로는 뭐 그렇게 능력을 보이지는 못하고 있는데 십팔 전에 다섯 번 들어온 마필이고요. 걸음 변화가 좀, 음, 상당히 좀 좋다. 그래서 좀 관심 마필로, 어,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조 마방은 이제 푸른매. 푸른매가 또, 어, 걸음 변화를 좀 보였는데 지난번에 십 착을 팔렸던 마필이에요.
또 이 마필은 입상을 지금 계속, 어, 못하고 있는데 작년 십이월 이일 날 입상을 하고는, 어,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나이도 지금 여섯 살이에요. 근데 좀 나이가 있어서 좀 그렇지, 어, 이 푸른매도 한 번은 좀 다시 뛸 수 있는 그런 파워감이 이제 많이 들어찬 그런 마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말 자체가 원체 좋으니까 이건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또 이십일 조 마방 리워드 하이. 이 리워드 하이가 얘도 좀 전력이 없어요. 여섯 살짜리 암말입니다. 특히 이 암말들은 사실적으로 보면 더 못 뛰어요. 어, 근데 이 리워드 하이도, 어, 참 좀 꾸준히 오랜 시간을 지금 훈련을 해온 상태라, 어, 하정훈 기수가 훈련을 또 했고요. 그래서 이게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 그런 마필이라고 봅니다. 지난번에 육 착 팔린 말이에요. 그래서 리워드 하이도 이제 좀 다시 또 뛸 때가 돼 간다. 나이가 많은 말들은 올해는 못 뜁니다. 하지만 <coughs> 말이 좋으면은 또 배당을 또 터뜨리면서 입상을 할 수도 있고, 한두 번 정도는, 어, 또 올 수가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사 조는 이스트컬치. 음, 이스트, 이십사 조 마방도 뭐 입상률이 그렇게 말 자체도 많지는 않으니까 입상률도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인데, 음, 이번에 이스트컬치가, 어, 상당히 좀 좋아 보이는, 에, 그런 상태를 하고 있어서 기대치를 가져봅니다. 어, 훈련은 이제 황순도 기수가 했고요. 꾸준히 지금, 음, 걸음 변화를 좀 보이기 위해서 신경을 계속 쓰고 있는 거니까, 어, 이번엔 좀 재밌다라고 봅니다. 재밌다라는 말씀은 좀 배당도 낼 수 있고 또, 어, 입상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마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십구 조에서 소중한 소망. 이 소중한 소망도, 어, 말이 좀 많이 좋아졌는데, 얘가 이제 특별 경주에 붙는 건데, 어, 한번 해볼만 하지 않을까. 근데 각질이 좀, 어, 별로, 어, 좋지 못해요. 초반이 지금 안 나옵니다. 근데 이런 마필들도 또 기습으로 나갈 수가 있으니까 뭐 초반이 안 좋다고 해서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이 소중한 소망도, 어, 좀 말이 좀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삼십삼 조. 어, 말은 항상 꾸준히 예, 출전, 출전 수당만 해도 꽤 될 겁니다. 말 엄청나게 예, 훈련시키고 또 그 출전을 시켜가지고, 어, 근데 입상률은 좀 적죠. 어, 말은 많이 출전을 시키는 반면에 입상률이 너무 저조하니까 또 요번에 대한마도 부러졌지 뭐 그러니까 좀 심기가 좀 불편할 겁니다. 어, 삼십삼 조는 이제 재롱이, 음, 재롱이가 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일단 걸음 변화가 일단 있고 또 힘도 좀 많이 찬 그런 모습이라 이번엔 좀 재밌다라고 봅니다. 이현종 기수가 조교를 했고요. 이현종 기수도 잘 탑니다. 에, 오늘 이번 주는 좀 재롱이가 한번 이변을 내주던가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그 다음에 이제 삼십칠 조는 퍼스트 썬더. 지난번에 김정준 기수가 기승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번에 이제 그냥 관리사가 훈련을 했는데, 어, 인기가 없었네요. 구전에 지금 승률이 없습니다. 빵승. 어, 똥말은 똥말이네요. 근데 한번 이런 똥말들이 또 입상을 해주면서 또 배당이 터질 수 있으니까, 어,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거기 이제 사십일 조의 광마일. 광마일은, 음, 항상 재밌게 보고 있는 마필인데 뭐 삼 착, 사 착 그러다가 지난번에는 뭐, 어, 인기 칠 위였는데 큰 능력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근데 요 광마일도 지금 주행 재검을 받고 꾸준히 훈련을 해오는 상태라, 어, 조만간에 또 입상을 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음, 조금 이제 지구력 보강을 좀 많이 하는 상태니까, 어, 의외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십 조 거 동작. 동작 지난번에 다시 또 걸음 변화 보이죠. 어, 하만식 기수가 이제 지난번에 기승을 해서, 어, 사 차 받고, 조교 다시 하만식 기수가 하는데 말 걸음 변화나 이런 상태나 이런 게 아주 좋습니다. 이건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오십삼 조는 이제 킹앤아이. 어, 킹앤아이도 걸음 변화가 좀 보이는데, 얘는 뭐 대한마다 또 한번 붙었고, 총알같이 뭐 상비군 이럴 때 붙었고, 풀무스타 아, 요때도 붙었는데 인기가 좀 높았어요 지난번에. 근데 입상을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어, 상태가 더 좋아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편성이 좀 맞아야 되겠지만 입상을 좀 노려볼 것으로 보여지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걸음 자체도 좋고요. 어, 킹앤아이가 한번 어, 이변을 좀, 이변이 아니라 뭐 어차피 지난번에 팔렸던 마필이라 이번에도 팔릴 수뿐이 없을 것으로 어, 보여지는데 재밌다라고 봅니다. 어, 오십삼 조 이제 킹앤아이, 음, 어, 걸음 변화가 이제 확실히 좀 있으니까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또 오십사 조에서는 미스터 큐피드, 어, 얘도 지금 주행 재검을 받고 나서 지금 걸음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 나이가 좀 일곱 살이라 그런데, 어, 조금 이제 걸음 변화가 조금씩 보이고 뒤가 지금 일단 나오니까, 어, 이런 마필들이 또 이변을 낼 수 있으니까요. 좀, 어, 주의 깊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말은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시장이나 이런 데서 한번 말을 좀 검토를 해 보시고 또 이제 배팅권에 가져갈 수 있으면 가져가 보는 게 좋다라고 봅니다. 자, 음, 이번 주 또, 어, 관심 마필 좀 살펴봤고요. 어, 현장에서, 어, 또, 근데 딱 이렇게 관심 마필들이 제가 이제 보는 마필들이 거의 좀 이변이 나올 수 있는 마필들, 좀 배당을 낼 수 있는 그런 마필들로 이제 가져가는데, 이런 마필들을 축 놓고 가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아, 이번 주는 그래도 좀 과감성을 한번 발휘해서 이런 배당말을 한번 축으로 놓고 한번 때려보려고 합니다. 어, 그럴 때 이제 배당이 나오는데, 음, 한번, 음, 배당을 좀 노리고 또 적중을 하기 위해서 한번 이런 배당 마필을 좀 축을 놓고 한번 때리는 과감성을 한번 보이면서, 어, 이번 주 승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음, 이번 주 또, 어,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